윤석열 대통령이 삼십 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군 대장 진급자 일곱 명에게 삼점검 수치를 수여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김명수 신임 합동참모본부 의장 후보자 등 대장 일곱 명에게 진급 보직 신고를 받고 삼점검의 수치를 직접 메어줬습니다. 공군 제삼십팔 전투비행전대와 미 제팔 전투비행단이 이십칠 일 한미 장병 간 유대관계를 다지고 연합을 강화하기 위해 이공이삼 프렌드십 데이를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오 킬로미터 달리기와 축구, 배구 등 체육대회와 가수 알리를 포함한 네 개 공연팀이 케이팝 음악과 무대를 선사하는 문화예술공연 두 가지로 나눠 진행됐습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이십구 일 신흥무관학교 전국무예대축전이 올해 두 번째로 열렸습니다. 국가를 위해 희생한 순국선열의 넋을 기리고 호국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개최된 대회에는 태권도 등 모두 열한 개 종목에 이천팔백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실력을 겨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명수 신임 합동참모의장 후보자 등 대장 진급자 일곱 명의 진급 보직 신고를 받고 삼점검의 수치를 수여했습니다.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명수 합참의장 후보자와 악수하고 삼점검에 수치를 수여합니다. 끈으로 된 깃발인 수치에는 대통령과 보직자의 이름, 계급이 수놓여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날 김 후보자를 대장으로 진급시키고 육해공군 참모총장 등 여섯 명의 진급과 보직을 명했습니다. 김 내정자는 해사 사십삼 기로 국방정책과 합동작전 전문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해군작전사령관, 해군참모차장, 국방정보본부 해외정보부장, 국방부 국방운영개혁추진관, 합참작전 이처장 등 주요 보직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박안수 육군참모총장과 양용모 해군참모총장, 이영수 공군참모총장에게도 수치를 수여했습니다. 신임 육해공군 참모총장은 장성 진급 보직신고에 앞서 기자들을 만나 막중한 책임감에 대한 소회를 밝히고 국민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약속했습니다. 이와 함께 이날 강신철 연합사 부사령관과 손식 지상작전사령관, 고창준 이작전사령관도 각각 대장 진급과 보직을 명받았습니다. 앞서 정부는 대장급 인사를 발표하면서 힘에 의한 평화를 뒷받침할 국방태세 구축과 정예 선진강군 건설에 박차를 가할 수 있는 역량, 전문성을 우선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은 이번 인사를 계기로 적에게는 두려움을, 국민에게는 신뢰를 주는 행동하는 안보 구축에 진력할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김철환입니다.
우정을 돈독히 하는 데는 함께 땀 흘리며 즐겁게 즐기는 운동만 한 것이 없는데요. 한미 공군 장병들이 체육 경기를 통해 체력도 쌓고 우정도 굳건히 쌓아 올리는 현장을 김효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미 장병들이 함께 어우러져 스포츠 경기를 하면서 파이팅을 외치고 하이파이브도 합니다. 바로 공군 삼십팔 전투비행전대와 미 제팔 전투비행단의 Friendship Day 현장입니다.
이제 한미 장병들이 유대 관계를 강화하고 또 이제 연합 관계를 돈독히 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최대 규모의 행사입니다. 이런 friendship 행사를 통해서 우리 한미 장병들이 조금 더 서로의 관계가 돈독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군 삼십팔 전대장과 미 제팔 비 부단장이 이공이삼 Friendship Day 시작을 알리자
We are friends, we are brothers and sisters in arms, and we are family. Now I hope everybody has a fantastic day and enjoys the friendly competitions between our two nations.
부대 곳곳에서 오 킬로미터 달리기, 볼링, 배구, 탁구, 테니스, 족구 등 다양한 종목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득점을 위해 치열하게 공방을 벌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더 뜨겁게 서로를 응원하며 훈훈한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스포츠 경기 하이라이트는 누가 뭐래도 축구입니다. 때문에 응원 열기가 월드컵 못지않고 우리 선수들의 열정도 활활 불타오릅니다. 치열한 접전 끝에 미국 팀이 승리했습니다. 하지만 경기의 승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함께 뛰고 땀을 흘리면서 한미 장병들의 우정이 더욱 돈독해졌기 때문입니다.
아, 네. 이번에 미군이랑 같이 축구했는데 생각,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잘했던 것 같고 어, 같이 몸을 비비면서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예전보다 더 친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경기가 끝나자마자 다채로운 문화 공연이 이어집니다. 스포츠 경기로 땀을 흘리며 진정한 원팀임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을 축하하고 기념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오늘 한미 양국 장병들이 군산기지에서 어, 우정을 다지는 어, 즐거운 Friendship Day 어, 축제를 가졌습니다. 어, 하루 종일 어, 임무에 매진하고 있다가 오늘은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서 앞으로도 우리 군산기지에서 한미 장병들이 국가 영토 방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더 우의를 더 다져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맹국이자 전우로서 우정을 나눈 한미공군은 앞으로 더욱 원활히 소통하고 교류해 한미동맹의 협조 체계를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김효진입니다.
공군이 국군의 날이 포함된 시월을 맞아 대국민 친화 행사인 이공이삼 에어포스 데이를 진행했습니다. 일반 관객들은 다양한 체험은 물론 진로 특강까지 알찬 시간을 보냈습니다. 송민아 기자입니다.
이공이삼 Air Force Day 행사가 지난 이십팔 일 국회 부산 도서관에서 열렸습니다. 도서관 일 층 로비에서는 파일럿과 관련한 문학작품과 공군 자체 발행물, book curation, 그리고 전투 장구류 등을 이용한 공예교실과 같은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작전 장비와 전투 장구류와 같이 평소 접하기 어려운 장비들이 전시되며 관람객들의 관심이 모였습니다. 폐낙하산줄을 이용해 공예품을 만드는 오비 자체 동아리인 파라업도 관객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밖에 조종사의 삶이라는 주제로 안병수 소령과 고민지 중위가 조종사 진로 특강을 진행한 것도 호응을 이끌었습니다. 안병수 소령은 최근 하마스의 기습 공격을 받은 이스라엘에 케이씨 삼삼공 다목적 공중급유 수송기를 파견해 한국인 백육십삼 명의 무사 귀국을 성공적으로 이끈 인물이라는 점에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주성규 제오 공중기동비행단장은 관객들이 항공 분야에 대한 꿈을 키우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공군의 모습에 자부심을 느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조정권 국회 부산도서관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아이들에게는 즐거움과 상상력을, 어른들에게는 순수함과 공동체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공군 오비는 앞으로도 다양한 대국민 행사를 기획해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육군 지상작전사령부 겸 지상군 구성군사령부가 지난 이십오일부터 사흘 동안 이천이십삼 년 지구사 대화력전 야외 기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주축을 뒤흔든 포탄의 충격은 유사시 적의 도발 의지조차 꺾어버릴 수 있을 정도로 강했습니다. 현장에 노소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수기가 빨간색 깃발을 휘두르자 포음이 귀를 때리고 전차를 집어삼킬 듯 연기가 자욱해집니다. 케이 나인과 케이 오십오 에이 원 자주포 칠십 문이 동시 탄착한 채 적을 향해 집중 포화를 퍼붓자 날아간 포탄은 청명한 가을 하늘에 하얀 연기를 남기며 적진에 정확히 꽂힙니다. 지난 이십칠일 강원도 철원군과 경기도 연천군에서 이천이십삼 년 지구사 대화력전 에프티엑스 훈련으로 장사거리 포탄 실사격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훈련은 적의 기습 포병 공격에 대비해 실전적인 대화력전 수행 능력을 높이는 데 집중했습니다. 특히 다양한 상황을 가정한 제대별 일제사격과 대응사격, 무인항공기를 통해 확보한 도발 원점을 파괴하는 등 다양한 내용으로 이뤄졌습니다. 이번 훈련에 참여한 포병부대는 적의 도발에 강력하고 정확히 응징하여 국민의 안전을 지키겠다는 자신감도 배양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대화력전 에프티엑스와 포병 실사격 훈련은 유사시에 적의 기습 포병 공격을 최대한 억제하고 최단시간 내 괴멸시킬 수 있는 작전 수행 태세와 능력을 유지하고 발전시키기에 실시했습니다. 특히 우리 군과 화력 전사들은 적의 어떠한 위협과 도발, 공격도 즉각 강력히 끝 국민의 생명과 재산, 대한민국 안보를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호국훈련간 실시한 이천이십삼 년 지구사 대화력전 에프티엑스는 유사시에 수도권을 위협하는 적의 장사정포를 가장 빠른 시간 안에 무력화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에 훈련은 한미연합 지상 및 공군 타격 전력을 통합해 도발 원점을 조기에 제거하는 절차로 이뤄졌으며 병력 오천사백여 명, 화포 삼백여 문과 차량 천여 대 등 한미 대화력전 티에프 부대와 공군 전력이 투입돼 군사 대비 태세를 한층 높였습니다. 지구사는 훈련이 마무리된 후에도 면밀한 사후 검토를 통해 적이 활용할 수 있는 하마스식 비대칭 공격에 대한 실질적인 대응 방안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노소정입니다.
육군은 지난 이천이 년 과학화 전투훈련단을 창설한 이후 수많은 우리 군부대를 대상으로 과학적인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군을 넘어 세계 각 군을 대상으로 훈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장에 안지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스트라이커 장갑차 문이 열리자 미군 장병들이 빠르게 내립니다. 이어 노란색 연마탄을 던지며 시가지에 돌입하고 시가지 곳곳에서 격렬한 총성 속에 대항군과 치열한 전투를 벌입니다. 적을 모두 사살한 한미연합군이 노동당사의 태극기와 성조기를 올리며 목표 도시를 탈환합니다. 육군이 이십삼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강원도 인제에 있는 육군과학화 전투훈련단에서 제일 회 국제과학화 전투경연대회 케이아이씨티씨를 개최했습니다. 이는 우방국과 군사교류 및 우호를 증진하고 세계적 수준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육군의 과학화 전투훈련 체계와 미래 육군 첨단 전력인 아미타이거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경연대회는 실전과 같은 쌍방 교전을 통해 승자를 가리는 리그전 형식의 과학화 전투경연대회와 연합전력의 우수성을 확인하는 한미연합전투로 구성됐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육군 십오 사단, 이십일 사단, 해병 일 사단이, 해외에선 미 육군 이 사단 이 스트라이커 여단, 영국 육군 왕립 스코틀랜드 연대, 우즈베키스탄 특수작전부대, 캄보디아 특수부대 사령부가 참여했습니다. 훈련의 핵심은 마일즈 장비 활용입니다. 적이 보이면 사살시키면 됩니다. 공포탄을 발사하면 적군의 전투복에 부착된 감시 센서의 부위와 정확도에 따라 사망부터 경상까지 부상 정도가 표시됩니다. 장병들은 전장에서 적을 사살하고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 치열한 공방전을 주고받았습니다.
So our main focus was speed, um, establishing fire superiority, having good command and control over our element, and trying to get onto the objective. Uh, we feel we feel good. Uh, the Korean Army, they gave us a good fight. Uh, they're re- they're really well trained. Um, they fight very hard. Their pl- their platoon leader made all the right decisions, so he gave us a tough fight.
그동안 연습했었던 전투 기술들을 마음껏 뽐낼 수 있었던 케이아이씨티씨 대회였으며 서로 분대원들과 전술토의, 작전토의 등을 하면서 팀워크와 전우애를 다질 수 있었던 아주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대회 취지와 목적상 팀 순위는 결정하지 않는 대신 우수한 실력을 뽐낸 장병은 전투 영웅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우리 군은 각종 전술을 검증했으며 마일즈 장비를 비롯한 각종 과학화 장비에서 도출된 데이터를 통해 더 발전된 전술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안지현입니다.
이십구일 동해 북방한계선 부근에서 북한 선박이 표류하다가 우리 군에 포착됐습니다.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우리 군 해상 초계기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십육 분쯤 강원도 고성군 제진항 동쪽 이백 킬로미터, 엔엘엘 이북 약 삼 킬로미터 해상에서 표류 중이던 미상의 선박을 발견했습니다. 해상 초계기는 이 선박 탑승자들이 커다란 흰색 물체를 흔드는 것을 보고 구조 요청임을 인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경비함이 급파돼 확인한 결과 북한 선박임을 확인했습니다. 해당 선박에 탄 인원들은 십 일 동안 표류 중이었고 북으로 돌아가길 희망한다는 뜻을 밝히며 식량과 식수를 지원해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인도적 차원에서 이들에게 비상식량과 물을 전달했습니다. 북한 선박이 엔엘엘 근처에서 포착돼 공개된 것은 지난 이십사일 소형 목선이 속초 동해상에서 발견된 이후 닷새 만입니다. 국방부가 김선호 국방부 차관이 제십 차 북경 향산 포럼에 참석하기 위해 중국을 방문한 것을 계기로 이십구일 징젠펑 중국연합참모부 부참모장과 국방차관회담을 개최했다고 삼십일 밝혔습니다.
한중 차관은 최근 양국 간 국방 분야에서 고위급 소통이 지속되고 있음을 평가하면서 코로나십구로 축소되거나 중단됐던 교류 협력을 재개하고 상호 신뢰를 증진하기 위해 각급에서 소통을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특히 김선호 차관은 러시아와 북한 간 군사협력 강화에 대한 우려를 전하는 한편 최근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탈북자 강제 북송 문제와 관련한 우리 정부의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항일 독립운동을 위해 설립된 신흥무관학교의 애국정신을 되새기는 전국무예대축전이 열렸습니다. 전국의 무예인들과 시민들이 함께한 행사 현장을 이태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이십구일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신흥무관학교 전국무예 대축전이 열렸습니다. 도복을 입은 무예인들이 멋진 동작을 선보이고 빠른 발차기로 송판을 격파하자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앳된 얼굴의 무예인들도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합니다. 심사위원 앞에서 현란한 봉술을 선보이고 친구와 합을 맞춰 대련을 펼칩니다. 어린 무예인들의 솜씨는 관광객의 눈길도 사로잡았습니다.
We uh, saw the show and we are very impressed. Uh, our son is seven years and he's doing judo, so we were even more interested doing what they, uh, seeing what the kids are doing here. Mm. Very impressive, very impressive.
작년에 이어 두 번째로 개최된 행사는 신흥무관학교의 정신과 우리 무예의 우수성을 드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이천팔백여 명의 무예인들은 택견과 태권도, 용무도 등 열한 개 종목에서 실력을 겨뤘습니다. 종합연무대회에 참가한 스무 개 팀은 화려한 퍼포먼스와 무예인의 기상을 뽐냈습니다. 이 밖에도 사격과 투검, 격파 등 독립군의 무예 훈련을 체험할 수 있는 부스도 마련됐습니다. 행사 조직위원회는 이번 행사가 나라 사랑의 마음을 되새기고 좋은 추억을 만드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전국의 무예인들과 시민들이 함께한 이번 행사는 신흥무관학교의 애국정신을 되새기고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순국선열들의 뜻을 기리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국방뉴스 이태검입니다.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육군이 삼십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이틀 동안 대전 컨벤션센터에서 대전광역시와 국방과학연구소와 함께 제십육 회 육군 엠엔에스 국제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에는 스물여덟 개 나라를 포함해 관련 분야 전문가 천오백여 명이 참석해 분과별 논문 발표와 빅데이터 분석 경연대회 등을 하며 협력의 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공군 이십구 전술개발 훈련 비행전대가 삼십 일 삼십 년 무사고 비행 기록을 수립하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부대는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이십팔 일부터 올해 시월 이십칠 일까지 단 한 번의 사고 없이 안전비행을 이어왔으며 지휘관부터 조종사, 정비사 등 모든 부대원이 상호 신뢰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완전무결한 정비와 검사를 통해 대기록을 수립했습니다.
해군 군수사령부가 삼십 일 정비창 지원공장에서 쓰리디 프린터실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실은 지원공장 일 층에 삼백삼십 제곱미터 공간을 리모델링해 꾸려졌고 금속 쓰리디 프린터 한 대와 쓰리디 스캐너 두 대, 전처리와 검사기 여덟 대, 후처리 장비 네 대 등을 도입해 종합 정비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병무청이 다음 달 육 일부터 재학생 입영 연기자와 국외 입영 연기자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사회복무요원 소집 신청을 받습니다. 접수 기간은 십일월 육일 오전 열 시부터 구일 오후 여섯 시까지로 병무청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에 접속해 본인 인증을 거쳐 신청하면 되고 지원 횟수와 전공, 나이 등을 고려해 선발된 결과는 십일월 십삼일 오후 두 시부터 병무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월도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내일도 쾌청한 가을 날씨가 함께할 텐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에 이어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정체되면서 수도권과 영서, 세종과 충북은 오전 한때 공기가 탁하겠고요. 오후에는 맑은 공기질을 되찾겠습니다. 이번 주는 내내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요. 낮에도 예년 기온을 삼에서 오 도가량 웃돌겠습니다. 특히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옷차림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은 십삼 도, 대구는 팔 도로 출발을 하고요. 한낮에는 서울이 이십 도, 원주 이십 도, 대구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번 한 주 예년보다 온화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수요일과 토요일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
이공이삼 호국훈련의 일환으로 육군 지상작전사령부 겸 지상군 구성군사령부가 실시한 대화력전 에프티엑스 훈련도 성공적으로 종료됐습니다. 대화력전은 유사시 수도권을 위협하는 북한 장사정포를 최단 시간 안에 무력화하기 위해 감시와 탄, 탐지, 타격 임무를 시행하는 작전인데요. 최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가 수천 발의 로켓포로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한 것처럼 북한의 기습 공격에 대해 철저하게 대비하기 위해 실전처럼 진행됐습니다. 군은 이처럼 본연의 임무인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수호하기 위해 지상과 해상, 공중 등 전국 곳곳에서 다양한 훈련을 반복 숙달하고 있습니다. 만일 적이 도발한다면 도발 원점과 지휘, 지원 세력까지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해 완전 괴멸시키기 위해 확고한 임무 수행 태세와 능력을 극대화해야겠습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